예, 7번 창 1901호 우따빠입니다. 우따빠. 여기는 샤시가 밖으로 많이 밀고 나왔어요. 예, 물꼬를 이쪽은 조금 보이는데 너무 안으로 들어가 있어 가지고 물꼬를 살릴 수가 없습니다. 예, 원래도 죽어 있었고요. 예, 이게 샤시가 조금 안으로 들어가면 다른 것들처럼 물꼬를 살려줄 수가 있는데 이 샤시가 밖으로 나오니까 이게 <clears throat> 이중창이어서 샤시 폭이 엄청 커요. 예, 그래서 거의 물꼬를 밀고 나오죠. 샤시가 넓으니까. 예, 아무튼 깨끗한 피착면. 배겁재, 예, 배겁재 코킹의 기초입니다. 기초, 기본 배겁재, 이면 접착 배겁재. 예, 배겁재 꼭 검색해보세요. 중요한 겁니다. 이게 있어야 실리콘의 신장률을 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외적으로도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이 배겁재, 예, 배겁재 이 안에 보이시죠? 하얀 스티로폴 엄청나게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실리콘의 두께를 두껍게 싸주기 위해서 마스킹 테이프, 실리콘을 두껍게 시공하기 위해서 마스킹 테이프를 친 거예요. 다 중요해요. 깨끗한 피착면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개보수에서는 제거죠. 제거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시공도 엄청 중요해요. 이 배겁재가 들어가야 이 실리콘이 오래도록 문제없이 반영구적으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이 배겁재가, 이 하얀 스티로폴 배겁재 엄청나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코킹의 기초죠. 기초고 기본이고, 외부 코킹, 뭐 유리 각 당기는 게 아닌 이상 이 배겁재 5mm 메쉬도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자, 시공할게요. 사진 찍고 사진을 여기서부터 찍을게요. 7번 창 1901호 우따빠는 시공이 됐습니다. 잘 보이시죠? 두껍게 쌌고요. 굉장히 두껍게 쏘는 거죠. 여기만 해도 벌써 4개 정도? 요거 조그만 창에도 실리콘 거의 10개 정도 씁니다. 10개. <clears throat> 실리콘 한두 개로 얄쌍하니 덧칠하는 게 아니에요. 자, 무조건 전구간 확인하세요. 자, 그러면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 사진을 아까 여기서부터 찍었나? 여기서부터 찍을게요.